5 hours. 5 hours from Incheon to Bangkok.
Oh, from Incheon 5 hours.
5 hours, only 5 hours.
How long you stay Thai?
Thai, 5 days. Only 5 days.
From Incheon to Thai 5 days and come back to Oh.
Oh, yes, yes. <laughs> Because the coronavirus.
Oh.
<laughs> And ticket is very expensive.
Oh.
Oh.
If you don't want to back, you want to stay long.
Oh, yeah, but it's okay, it's okay, but no visa.
1 month you can. Visa.
Only 30 days.
Oh.
여러분, 오늘 갑자기 소식이 들려와가지고 제가 일정 때문에 한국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오늘 장기 숙소 알아봤는데 그랩이 오셨네. 이게 무슨 일일까? 급히 티켓팅을 완료했고 내일 아침 비행기로 방콕에 가서 PCR 받고 그날 밤 비행기로 한국에 들어갑니다. 예. 다음 일정을 예약을 해놔가지고 격리 기간 때문에 늦게 들어가면 거길 못 나가는 거야. 내가 예약을 350만 원치를 해놨거든요. <laughs> 뭐 날릴 수가 없어 그거를 어떻게. 장기 여행 편을 끝으로 이렇게 갑자기 태국 편을 마무리해보겠습니다. 다음은 자가격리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들어가십시오. 아, 빠진 거 없겠지? 지금 우버를 잡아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 치앙마이 공항에 가고 있어요. <laughs> 어제까지 장기 숙소 알아보다가 그 방콕 공항에 가서 자세히 한번 자세히 해야 되나? 아무튼 설명드릴게요. 일단 우버가 오고 계셔가지고 또 공항까지 제가 정신을 좀 바짝 차려야 될 것 같아요. 와, 어제 갑자기 티켓팅 해가지고 다 버리고 들어갑니다. 예예. 매우 웃김. 매잼 매우. 예예. 화이팅. 야, 얘는 집고양이 같이 생겨서 밖에서 자니? 어머, 이거 미안해서 어떡하니? 너무 귀여운 거. 지금은 새벽 5시 반이에요. 이제 올 때 됐어. 앞에 나가 있어야겠다. 1417 번호표가 안 보이네. 사와디까. 아, 으짜. <laughs> 방콕, 뱅콕 수완나품 공항에 도착하였습니다. <laughs> 지금 난리입니다. 모든 한국인이 난리가 났어요. 저도 그중 한 명이었습니다. 난리가 난 한국인. 갑자기 한국에서 이제 해외 입국자 격리를 시작한다고 해가지고, 저는 격리는 괜찮아요. 아시다시피 10일인 거 그건 뭐 격리 좋아하니까. 근데 중요한 건 일정이 엉망이 되니까 그게 문제인 거예요, 나는. 그래갖고 골치가 아파가지고 어제 막 난리를 했는데 아무리 생각해도 지금 들어가야지 격리를 하고 나서 위에 잡혀있던 일정과 딱 맞아요. 하루 차이로. 이제 무조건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일정 다 취소하고, 일 취소도 아니야. 돈 다 날린 거야. 티켓도 갑자기 막 두 배로 뛰는 거예요. 한국인들이 다 들어갔어요. 어제 들어간 비행기도 만석이었대요. 태국 이쪽만 그런 게 아니라 들어보니까 나 다 난리 났었어 어제. 이런 거 언제 붙였지? 내 거 맞네. 엄청 더러워졌어. 이제 짐 찾았고 공항에서 PCR을 받아야 됩니다. 제일 빠른 게 2시간짜리가 17만 원이래. 엄청 비싸. 여기 나가서 1층에 있다고 했거든요. 다행히 완전 초 11시 반 차라서 밤 시간이 너무 많아. PCR을 물어봤는데 아유 깜짝아. International로 넘어가야 된다. 굉장히 귀찮다. 그 시간이 여유로워도 일단 검사를 받아놔야 마음이 편하니까 힘을 내보자. 우짜짜 <laughs> 우짜짜 우짜. 안녕하십시오. 여러분, 제가 여기는 돈무앙 공항이래요. 수완나품 공항이 아니래요. <laughs> 돌아버려 진짜. 그래, 다행이다. 밤 비행기여가지고. 매우 재밌어. 어쩐지 수완나품 공항이 이렇게 한산할 리가 없는데 와, 이런 실수를 하냐? 다른 지역 안 간 게 어디야. 그냥 방콕 안에 있는 다른 공항이에요. 여기는 약간 우리나라 치면 김포공항 같은 느낌? 친절한 information 언니님이 내려가서 6번에 information에 가면 셔틀버스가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 주셨습니다. 환호하라. Hello, can I get the shuttle bus? Shuttle bus to... 여기. Yes, hello. Can I get the shuttle bus to Suvarnabhumi Airport? 티켓, 티켓, 티켓. 대박. 5분 뒤에 출발한대요. 매우 다행. 매다, 매다. 맞다, 맞다. 여기는 셔틀버스. 수완나품 도착. 도착, 도착. 잠이 너무 온다. 그래, 집에 가서 빨리 격리하고 싶다. 다 모르겠고 10일 격리 잠만 자야겠다. 여기 공항 매우 신기해. 돈만큼 쿠폰을 끊어와야 돼요. 오케이? 오케이. 150. 이거는 쌀국수, 아니, 쌀국수, 팟타이 맛있는 거. 빵천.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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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nk you. 이거 더 냈나봐. 오, 양심적이셔. 아무튼간에 내가 하나로 배가 안 찰 것 같아서 두 개 시켰어요. 그냥 이런 재난 상황이 너무 화가 많이 난다. 내가 어떻게 할 수 없는 그런 거. 별로 맛은 없다.
안녕하십시오, 쇼쇼. <laughs> 아, 배도 부르고 PCR 테스트도 하고 모든 게 끝났어요. 이제 비행기 기다리기만 하면 돼요. 한 12시간만 기다리면 돼요. 그러니까 마음이 아주 편해졌어요. 커피도 사왔는데 너무 맛없어. 너무 맛없. 아, 이 원두가 신선한 맛이 아니야. 아무튼간에 이렇게 대환장 귀국이 마무리가 되었고 <laughs> 그럼 여러분 이제 자가격리로 뵙겠습니다. 역접쇼 들어가십시오. 쇼. 아, 여러분 지금은 5시가 되었다. 아무튼 제가 이거 영상을 찍긴 찍는데 갑자기 자가격리 영상 올리면 이상하니까 제가 일단 찍고는 있거든요. <laughs> 찍고는 있어요. 근데 조금 영상이 횡설수설할 수도 있어요. 근데 실제로 굉장히 횡설수설한 상황이었고, 제가 원래 빠이 가려고 했거든요. 치앙마이에서. 그 버스까지 다 예매해놨는데 그것도 다 날리고, 뭐 그거는 그렇게 안 비쌌지만 아무튼 간에 거의 뭐 지금 수완양품 공항을 외우겠어. <laughs> 아, 이거 어떡하면 좋냐. 아, 다시 말하지만 전 격리가 두렵진 않아요. 살아가듯 격리하는 저의 인생이기 때문에. 뒤에 그 일정만 아니면 지금 그것도 막 취소될까봐. 진짜 headache 오네, 진짜 headache. 어디로 올라가는 거야? 사람이 많다. <laughs> 아, 심심하니까 자꾸 쪼절쪼절하잖아. 엘리베이터 있다. 위에 올라가 봐야지. 아, 조금 뭔가 세련된 카페나 그런 데서 팟타이를 한번 더 먹어야겠다. 아, 여기 이상한 데다. 다시 내려가야 돼. 다시 4층. 와, 위에서 보니까 멋있긴 하다. 아, 어머, 이 사람 생각보다 키가 크시네. 아무튼 푸드코트 한번 찾아볼게요. 갑자기 화가 많이 날라 그러네. 이게 내가 아까 갔던 푸드코트인 것 같아. 거기 너무 좀 그래. 아, 내가 아까 갔던 데가 여긴가? 아무튼 여긴 것 같고 2층을 가보자. 2층 arrival 하는 데를 가자. 여기 저거 셀프 체크인 되는데 아주 좋네. 엄청 많이 남았는데 셀프 체크인으로 짐이랑 표랑 다 보냈어요. 그리고 내가 지금 식겁할 뻔한 게 내가 PCR을 안 받을 뻔했어. 그리고 그냥 들어갈 뻔했어. 진짜 미쳤나봐. 여기 아닌데? 아무튼간에 PCR 찾아서 들어가야지. 내가 진짜 기겁할 뻔했네. Wow. 셀프 체크인 하니까 엄청 좋다. 3시간 전에 보통 게이트 열려서 그 전에 못 들어오는데 지금 몇 시간 전이야? 거의 뭐 7시간 전인데 들어왔어요. 오, duty free. 아니, 밥 레스토랑 구역이 없어. 약간 또 화가 나려고 그러네. 아, 그래도 이제 진짜 마지막 관문 한국행 비행기 딱 들어왔다. 아, 배 많이 고프다. 아이씨, 공항은 큰데 뭐가 없어. 이거 매우 재밌음. 내리막길.
매잼. 매잼, 매잼. 아니, 그래가지고, 갑자기 텐션이 또 오르네. 뭐 계획은 바뀌라고 있는 거라서 괜찮은데, 그 코로나 이거 나오고 2년이 됐잖아요. 넘었나? 아무튼 제가 그렇게 막 욕까지 하진 않았어요. 근데 이번엔 제가 욕이 나오더라. 생명도 없는 이 코로나, 이 바이러스니까 생명이 있는 건가? 아무튼 화가 많이 나 진짜. Japanese 레스토랑? 매우 비싸 보여. Maybe, maybe. 오, 신라면이다. 얼마나 하나? 나 지금 배낭에 옷장 있는데. How much is it?
95 บาทค่ะ
아, 95 바ht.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ค่ะ
Thank you. 95바트면 얼마일까? 일단 한 군데 발견. 돌아다니다가 괜찮은데 들어가서 죽치고 앉아있어야지. 안내센터 물어보니까 여기 안에 식당이 아까 본 Japanese 식당이랑 서브웨이밖에 없대. 근데 이렇게 해가지고 170바트. 아직 나에겐 500바트 넘게 남았다. 나는 아직도 더 먹을 수 있다. 저는 서브웨이 flatbread에 참치 넣는 거 좋아하는데 flat이 없대. 맛있다. Flatbread에 참치에 sweet onion 하면은 진짜 맛있어요. 제 최애 서브웨이죠. 와, 속이 느끼해가지고. 아, ขอบคุณค่ะ. 소름 돋는 사실은 지금 7시 반, 8시 반, 9시 반, 10시 반, 14시간에 남았다. 와, 내가 또 이것도 신종 사람 고문법이네, 진짜. 와, 돈 다 돌아. 집에 가서 격리 시작하면 너무 행복할 것 같아요, 저. 아, 한국인은 라면이지. 국물이 먹고 싶어가지고. 내가 국물 음식을 너무 좋아하나 봐. 이게 면은 별로 안 먹고 싶은데. 아, 매맛, 매우 맛있다. 아, 뜨거워. 아, 뜨겁다, 씨. 신라면 맛. 아플 것 같다. Headache. Shoulder ache. 나 아프면 어떡하지? 안 아픈 지 진짜 오래됐거든요. 아, 제가 잘 안 아파. 나 아플 것 같아. 어제 한숨도 못 잤거든요. 어제 밤에 새벽까지 티켓팅하고 밤새고 바로 새벽에 공항 가서 이거 여기 지금 이러고 있는 거라 가지고. 드디어 한 2시간 남았습니다. 게이트 가고 있고요. 동전 처리도 다 했어요. 예, 미련은 남기지 않는다. 10원짜리 하나 남기지 않겠다. 예, 지금 세수도 했고 양치도 했습니다. 마스크도 갈아 꼈고요. 맵게 매우 개운합니다. 그러면 여러분, 한국에서 격리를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십시오.
네, 자가격리. <laughs> 비행기에서부터 생각을 많이 했는데 생각을 하면 할수록 어이가 없어서 웃음이 많이 나와요. 예. <laughs> 많이 웃겨요. 이거는 생각할 때마다 웃겨요. 예. 아무튼 내가 분명히 어제까지 그 치앙마이 장기 숙소를 구하고 있었다. 그 눈 떠보니 나 지금 노랑 동굴에 와 있다. 예. 그러한 현실 전해드리면서 잠깐만 있어봐. 설명을 했는지 안 했는지 모르겠어가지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예, 일단은 일정을 예약을 해놓은 거야. 비행기 티켓부터 거기 현지 투어까지. 재밌는 건 격리가 끝나고 그 다음날 출국이에요. 하루만 늦어서도 내가 그게 안 되니까. 두 번째, 그러면 들어오는 티켓을 어떻게 했냐. 한 번 땡겼어요. 수수료 2만 얼마 내고 취소가 안 된대. 그래서 날렸어요. 예. 야, 시원하게 날렸어요. 근데 들어오는 귀국편도 굉장히 비싸게 줬어요. 내가 이거 화가 많이 나, 화가 많이 나. 내가 동남아를 거의 뭐 유럽 티켓보다 비싸게. 다음엔 아예 치앙마이로 들어가서 한 달 살기를 하든 살려고. 아, 두 번째 하나 더 있어요. 그래서 제가 치앙마이 있다가 빠이가 좋다는데 빠이도 가고 싶어가지고 내가 빠이 가는 버스를 예매까지 해놨었거든요. 빠이에 나같이 누워있는 사람이 그렇게 많다대. 그래서 내가 가고 싶었거든. 그 어떠한 동질감에서 오는 그런 위로가 있잖아요. 여기저기 다들 누워있대. 그래갖고 내가 가고 싶었는데, 아무튼간에, 또 생각하니까 웃기네. 일단 태국 여행기는 일단 종료. 내가 뭐 다시 가든 모르겠고 일단 종료. 여기 이번 건 여기서 종료. 결론은 역시 인생은 희극이다. 희극적인 결말이다. 아주 만족스럽다. 예예. 그러면 여러분, 들어가십시오. 와, 이러다 시간 쭉 쏠리겠는데? 뭐 계속 먹고 사는 거지 뭐. 뭐 누울 데도 없어.
월요일, 화요일 행복한 날, 수요일, 목요일 행복한 날, 금요일, 토요일 원바.